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INFJ가 너무 늦게 깨닫는 다섯 가지 인생 교훈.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인구의 삼 퍼센트 미만을 차지합니다. 이렇게 희귀한 성격 유형은 일반적인 사람들과는 다르기 때문에 독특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자연스럽게 이상주의자이며 꿈꾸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인류에 대한 비현실적인 믿음과 세상에 대한 경이로움을 가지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람들과 사회의 암울함과 잔인함에 실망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들은 삶의 어려움에 굴복하고 시간을 헤매며 어느 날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라고 말하게 될 수 있죠. 이러한 질문들은 후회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이 후회는 소셜미디어에 어리석은 게시물을 올렸을 때 느끼는 후회와는 다릅니다. 이 후회는 훨씬 깊고 이해할 수 없는 공허함과 분노가 섞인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며 더 나아졌을 수도 있었던 것들에 대한 후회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이엔에프제이가 너무 늦게 깨닫는 다섯 가지 인생 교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다른 사람과 다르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모두와 같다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내향적인 감각형으로 태어났지만 외향적인 감각형을 위해 만들어진 세상에서 존재해야 합니다. 이것이 많은 아이엔에프제이가 자신을 이해해주는 비슷한 영혼을 찾기 어려운 이유이죠. 종종 그들은 이상하거나 다른 사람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세상에서 거슬러 오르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깊이 있는 감각적인 관찰자이기 때문에 자신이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사실에 대해 지나치게 민감하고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삶의 초기에는 많은 아이엔에프제이가 거부와 조롱을 경험하기도 하여 적응하기 위해 변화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변화에 성공하게 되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죠. 그러나 문제는 항상 어울리려고 노력할 때 자신의 일부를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부 아이엔에프제이에게는 자신이 되고 싶은 모습과 세상이 자신에 대해 생각하는 모습 사이에 격차가 생길 수 있으며 이 격차가 지속적인 후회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가 자신의 정체성으로 행동하고 생각하며 자신이 원하는 대로 되는 순간부터 그들은 안전한 안락지대의 경계를 넘어서 자신의 시야를 넓히며 탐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알 수 없는 것, 특이한 것, 예상치 못한 것의 선물입니다. 두 번째, 다른 사람을 모두 구할 수는 없지만 자신을 구할 수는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세상과 주변 사람들을 위해 세상을 개선하고자 하는 큰 그림을 그리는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들의 깊은 공감력은 외향적인 감각 기능에서 비롯됩니다.
이것은 그들이 다른 사람의 감정과 주변 사람들의 기분과 정신 상태에 대해 매우 민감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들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을 때 그들의 감정을 이해할 뿐만 아니라 마치 자신의 것인 것처럼 직접 느끼기도 합니다. 따라서 그들은 주변 사람들을 양육하고 보호하려는 경향이 있죠. 아이엔에프제이는 주된 인지기능으로 내향적 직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을 자연스럽게 통찰력이 뛰어나고 미래지향적인 사람으로 만듭니다. 그들의 이상주의는 세상이 어떻게 될 수 있거나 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시각을 제공하므로 그들은 항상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고민합니다. 그들의 직관은 사람들의 행동의 결과와 영향력을 명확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그들은 또한 행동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죠. 그들은 더 나은 미래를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만족하지 않고 실제로 그것을 현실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따라서 아이엔에프제이가 세상을 구하려는 욕구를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것은 과언이 아닙니다. 자신보다 큰 목적을 가지는 것은 그들에게 삶의 의미를 주는 것뿐만 아니라 살아남을 이유를 제공합니다. 하지만 세상을 계속해서 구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면 문제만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문제가 있고 개선할 수 있는 여지가 많지만 찾는다면 많은 선량함도 찾을 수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자신의 삶 속 경험에서 자신의 기쁨을 찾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끊임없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진실은 느낌으로 알 수 있습니다. 직관을 믿어야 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모든 것을 가장 우세한 기능인 내향적 직관을 통해 처리하고 이해합니다. 그들의 뇌는 자연스럽게 보이지 않는 것과 무형의 것에 집중하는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치 여섯 번째 감각과 같은 것이죠. 이것은 정보에서 점을 연결하고 패턴을 인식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특정 결과의 가능성을 추론할 수 있게 합니다. 이것은 그들의 마음의 작동 방식이지만 이 과정은 대부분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아이엔에프제이에게는 갑자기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고 그들 자신조차도 충격을 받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이러한 방식이 그들의 직관이 작용하는 것이지만 순간적으로 정량화할 수 없기 때문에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황당하거나 망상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일부 문화에서는 직관과 같은 영적이고 신비한 특성이 소중히 여겨질 수 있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상한 또는 무리한 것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아이엔에프제이는 종종 이 여섯 번째 감각을 숨기거나 무시하도록 강요받으며 이는 그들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실수 중 하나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의 직관은 그들의 초능력입니다. 잘 활용되면 의사결정에 매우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귀중할 수 있죠. 직관은 아이디어, 개념, 이론, 그리고 사물에 숨겨진 의미에 아이엔에프제이를 끌어들입니다. 이는 논리나 지식을 넘어선 내부 목소리와 같아서 그들이 누구인지와 진실을 나타냅니다.
아이엔에프제이가 자신의 직관을 듣는 법을 배우면 창의성을 얻을 수 있고 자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도움을 필요로 하는 것은 약하다는 의미가 아니라 인간답다는 의미입니다. 대부분의 아이엔에프제이는 강한 독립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높은 기대와 완벽주의 때문이죠. 그들은 제삼의 인지기능으로 내향적 사고를 가지고 있어 독창적이고 창의적이며 자신의 생각에 몰두할 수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제어하고 자신의 조건에 맞게 목표를 달성하고 창조하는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긍정적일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논리에 대한 신뢰는 모든 것을 스스로 처리할 수 있다고 믿게 합니다. 또한 많은 아이엔에프제이는 다른 사람들에게 누가 될 걸로 여겨져 부담스러움을 느끼기 때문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주저합니다. 독립심은 큰 미덕이 될 수 있지만 인간은 관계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로든 서로 필요합니다. 특히 아이엔에프제이는 이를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자주 지치고 압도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그들의 기본적인 반응은 도움이나 조언을 구하는 대신 혼자 해결하려는 것이죠. 이는 필요 이상으로 상황을 어렵게 만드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실패의 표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도움을 받는 것이 인간답다는 표시임을 기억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관계는 우리를 정의하고 삶을 살만한 이유를 주며 우리가 되어야 할 모습으로 이끌어줍니다. 다섯 번째, 자신의 가치를 인지하고 이를 상기시켜주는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제이 인지기능으로 외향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흡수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는 아이엔에프제이가 함께하는 사람들은 아이엔에프제이의 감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본능적으로 매우 동정적이고 이해심이 많습니다. 이는 옳은 덕목이지만 그들을 부정적인 상황에 노출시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엔에프제이가 자신을 우울하거나 불안하다고 진단하기 전에 먼저 주변에 교활한 사람들과 어울리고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아이엔에프제이의 직관은 독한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나 일부 아이엔에프제이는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신뢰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엔에프제이는 교활하고 부당한 사람들에게 불필요한 이점을 줄 수 있으며 직관적인 경계를 지키지 않으면 자기 자신을 나르시시스트나 다른 학대적인 사람들에게 쉽게 빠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나쁜 관계 속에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죠. 그러나 아이엔에프제이가 사람들에 대한 직관을 믿기 시작하면 경고 신호를 무시하기 어려워지고 잘못된 사람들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더욱 쉬워질 것입니다. 자신에게 좋지 않은 사람들과 대화를 중단했을 때 얼마나 평온하고 여유로워지는지 깨달을 수 있게 되죠.
또한 이러한 교훈은 그들을 올바르게 대접하고 이해하며 위로해줄 수 있는 사람들, 그들이 받아야 할 대접을 해주는 사람들을 찾아갈 수 있는 안내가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아이엔에프제이는 다양한 방식으로 삶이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변화하는 삶을 살아가며 그 변화에는 항상 어떤 흐름이나 변화가 따릅니다. 우리는 일부 변화를 열심히 환영하면서도 다른 변화는 애써 피하기 위해 노력하기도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아이엔에프제이라면 솔직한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자주 자신을 기회와 경험의 제한으로부터 제한하고 꿈을 포기하는 가장 흔한 변명을 떠올리며 자신을 구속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자주 버킷리스트에서 항목을 지우는데 그 이유가 여러분이 그것을 완료하지 못하거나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까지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